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앞뒤좌우로 같이 함께 인사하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네, 어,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네, 주중에 예, 또 태풍도 지나가고 또 어, 추석 명절도 지금 시작돼서 어, 여러 가지로 어, 저희가 분주하기도 하고 또 어, 가족들을 만나는 기쁨의 시간이 되기도 했는데 아, 이렇게 다시 성전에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됨이 감사합니다. 어, 남은 추석 연휴 어, 끝까지 주님, 주, 주님 은혜 안에서 예, 평안하게 잘 마무리하실 수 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특별히 저희가 사도행전 말씀을 계속 살펴보고 있었는데요. 어, 시편의 말씀을 어, 같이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좀 갖고자 합니다. 어, 오늘 시편 십육 편 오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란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시편 십육 편은 하나님을 향해서 다윗이 고백하는 신앙 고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삶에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찬양 속에는 어, 다윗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 품고 있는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아멘이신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 분명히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어, 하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내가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어, 느낀 하나님에 대해서 어, 내가 고백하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어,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참 많이 경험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헌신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에 따른 은혜를 더해 주셨다라는 것을 저는 삶을 통해서 참 많이 경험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작은 일을 해도 그것을 간과하지 않으시고 다 갚아주시는 그런 은혜들을 참 많이 경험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어떤 일을 하든지 그에 따른 은혜를 더하시는 분이셔. 이런 믿음이 제 안에 있는 거죠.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고백은 무엇인가요?
아, 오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더 분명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또 다윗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어떤 모습인지 한번 비교해 보시면서 오늘 우리의 믿음을 더 분명하게 세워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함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시죠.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아멘. 여러분, 다윗은요, 하나님께서 나의 기업이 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업이 되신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요, 하나님이 내 삶의 공급자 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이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을 채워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공급자 되어주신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네. 내가 삶을 살아갈 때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세요? 네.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있을 때 우리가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중에 주기도문이 있죠. 이 주기도문에 보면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여러분, 이 기도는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이 고백에는 하나님, 당신이 저의 삶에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저의 삶에 일용할 양식을 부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아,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의 공급자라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다윗의 삶을 보면 하나님을 붙잡고 또 의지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다윗의 시편 중에 하나가 있죠. 시편 이십삼 편. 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편 이십삼 편. 네, 우리 몇 장만 더 넘기시면 나오니까요. 한번 찾아서 같이 한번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다 찾으셨나요? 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다윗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저의 공급자 되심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갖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다윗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의 공급자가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이 고백을 하고 있는데, 이 고백 속에는요, 단지 내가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라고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을 지켜주시고 또 아름답게 풍성하게 해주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함께 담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께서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이 나의 <laughs> 네, 네, 나의 삶을, 나의 소유를 지켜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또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기업이 하나님의 은혜로 더욱더 풍성해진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거죠. 다윗은 내가 소유하고 있는 땅, 내가 소유하고 있는 집, 내가 하고 있는 일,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뿐만 아니라 더 아름답게 풍성하게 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삶의 공급자 되어주시는데 그 공급자 되어주시는 건 단지 그냥 필요를 채워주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내가 소유하고 있는 내 모든 삶을 지켜주시고 또 더 풍성하게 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어떤 신앙 고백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칠 절 말씀입니다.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훈계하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훈계하신다라는 것이 무슨 뜻이죠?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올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삶을 올바르게 인도하시는 분이라고 믿었습니다. 내가 잘못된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나를 가르치셔서 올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셔. 이것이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실제로 다윗의 삶을 보면 항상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여쭤보는 모습을 보게 돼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에 보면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서 도망을 다니고 있을 때요, 블레셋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일라라고 하는 지역에 침략을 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때 다윗이 하나님께 이런 질문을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 그일라에 내려가서 이, 이 블레셋과 싸울까요? 그일라 사람들을 좀 도와주러 갈까요? 이렇게 질문을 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래, 가서 싸워라. 그일라 사람들을 도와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다윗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런 말을 해요. 사무엘상 이십삼 장 삼 절입니다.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까 한지라. 다윗과 함께 했던 사람들이 왜 이런 말을 했냐면, 지금 우리가 사울왕을 피해서 도망 다니고 있는데 무슨 그일라에 가서 그일라 사람들을 돕겠다고 블레셋과 전쟁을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일라에 내려가서 블레셋과 싸웁니다. 그리고 승리하죠. 그런데 여러분, 이 일 후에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에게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전쟁에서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와서 자신들을 위해서 대신 싸워준 이 다윗을 원래는 그일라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와줘야죠. 사울 왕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있으니까 숨겨주고 도움을 줘야 합니다. 그런데 그일라 사람들이요, 사울 왕에게 고발을 해요. 지금 다윗이, 당신이 쫓고 있는 다윗이 우리 땅에 내려와 있으니까 빨리 와서 <laughs> 잡아가십시오. 이렇게 그일라 사람들이 사울 왕에게 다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때의 상황을요, 하나님이 말씀해 주세요. 다윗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그일라 사람들이 저를 도와줄까요? 아니면 저를 돕지 않을까요? 그러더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그일라 사람들이 사울 왕에게 너, 네가 여기 있는 것을 알릴 거야. 그러니 여기 머물지 말고 다른 지역으로 도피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 말씀을 듣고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게 돼요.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의 삶의 인도자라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무엇을 할까요? 어디로 갈까요? 이걸 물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 말씀대로 움직였습니다. 아무리 사람들이 지금 우리가 상황이 사면초가인데 무슨 전쟁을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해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그의 삶에 어려움이 찾아오지 않도록 그를 선하게 인도하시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인도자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이 내 삶의 인도자가 되게 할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가르치실 때, 교훈하실 때 어떤 방법으로 다윗을 가르치신다고 고백하고 있죠? 밤마다 양심을 통해서 그를 가르치시는, 교훈하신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선한 마음을 부어주셔서 그가 악한 길로 가지 않도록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부어주셔서 우리의 양심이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믿으십니까? 내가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데 그 길이 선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선한 마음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 때문에, 선한 마음 때문에 우리의 양심이 아, 이게 선하지 않은 거구나라고 느끼게 되어서 선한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내가 어떤 일을 하는데 그것이 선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선한 마음을 부어주셔서 이것이 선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내 양심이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양심 때문에 내가 선하지 않은 일을 하지 않고 선한 일을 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한 마음을 부어주신다는 걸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의 양심이 그런 선하지 않은 것과 선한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준이 된다는 것을 믿으세요? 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우리의 양심이 반응하는 대로 살아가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의 양심에 선한 마음을 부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요. 그런데 우리는요, 양심대로 살아가지 않고 때로는 우리 이성대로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양심은 그게 아닌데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뜻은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내 유익을 쫓아서 살아갈 때가 참 많다라는 거죠.
분명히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선한 마음을 부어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하지 못한 길을 가려고 하면 우리의 양심이 반응하게 되는 거죠. 그 반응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팔 절 말씀 함께 볼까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다윗은 항상 하나님을 자신보다 앞에 모시고 살았다라고 고백합니다. 또 하나님을 오른쪽에 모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는 삶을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누가 하나님을 인도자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일까요? 하나님을 뒤에, 내 뒤에 모시고 하나님 따라오십시오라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인도자로 모시는 사람일까요? 하나님께서 내 왼편에 계셔서 하나님 저를 붙잡으세요, 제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인도자로 모시는 사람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따라가는 사람이 하나님을 인도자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또 오른편에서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가 하나님을 인도자로 삼고 살아가는 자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생에 어디에 모시고 계십니까? 앞에 계신가요? 뒤에 계신가요? 네, 앞에 있, 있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이 오른편에 계십니까? 왼편에 계십니까? 오른편에 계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요, 항상 우리가 먼저 행해요. 그리고 하나님 수습해 주세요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먼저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묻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가 다 하고 난 다음에 뒤에서 하나님 다 수습해 주세요 이러면서 살아가요. <laughs> 네. 하나님, 제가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저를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제가 하나님을 끌고 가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어떠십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요, 정말 하나님을 나의 삶의 인도자라고 모신다면 하나님께서 앞서가시고 내가 따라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내 옆에 오른쪽에 모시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가 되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훈계와 교훈이 다윗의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다윗은 요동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하나님을 인도자로 모시고 다윗처럼 내 삶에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살아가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오른편에 모시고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다윗이 가지고 있는 신앙 고백을 한번 보십시오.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네, 아멘. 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갈 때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도 즐겁고 육체도 안전하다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이 고백 속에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인도하심이 그냥 단순히 내 육신의 어떤 삶의 유익만 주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도 기쁘고 내 영도 즐겁게 하는 인도하심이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내 마음을 기쁘게 하고 내 영혼을 즐겁게 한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네. 다윗은 그 사실을 믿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다윗은 지옥에 버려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갈 때 지옥에 떨어지지 않고 우리가 멸망당하지 않을 것을 믿으시나요? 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셔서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갈 때 우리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도 생명의 길을 걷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확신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이 그냥 단순히 내 삶의 올바, 삶을 올바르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 영혼이 생명의 길을 걷게 하시고 내가 영원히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구원의 길을 걷게 하신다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할까요?
하나님이 인도자 되신다는 걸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께서 내 삶의 공급자 되신다는 걸 믿으세요? 네, 여러분, 그 믿음의 고백이 있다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네, 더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요, 이런 신앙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저의 인도자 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의 삶의 공급자 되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동일한 고백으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함께 기도하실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고백이 오늘 다윗의 고백과 같이 동일한 고백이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서 삶의 공급자 되어 주신다는 것을 믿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게 하시고, 내 영혼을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자 되신다는 것을 내가 믿게 하셔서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공급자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또 내가 소유하고 있는 것, 내가 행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셔서 나를 지키시고 그 모든 것들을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더 풍성하게 나의 삶이 채워져 가고 더 풍성하게 세워져 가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과 같이 오늘 우리의 마음과 심령 가운데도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인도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악한 길로 가려고 할 때 우리의 양심을 주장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선한 마음을 부어주심으로 내 양심이 반응하게 하시고 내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앞에 모시고 하나님을 따라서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오른편에 모시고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이 생명의 길인 줄 믿습니다. 내 영혼을 살리는 영혼의 구원의 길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길을 걸어갈 때 우리를 인도하시는 구원자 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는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을 살기 원했습니다. 그의 삶에 하나님께서 공급자가 되어주시고 또 인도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하나님을 붙잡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도 동일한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셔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혹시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치 못하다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고 하나님 앞에 바른 믿음의 고백을 세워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의 공급자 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인도자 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시는 구원자 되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더 굳건하게 세워지게 하셔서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